자, 반갑습니다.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자, 날씨가 무지 덥지요? 벌써 오늘도 30도를 넘는 날씨가 지속된다는 기상예보가 있습니다. 이제 진짜 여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이 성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5월 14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외 증시 상황입니다. 자, 영국은 전일 대비 0.59% 하락했고 독일은 전일 대비 0.33%가 상승했습니다. 미국은 플러스 1.29%, 나스닥은 0.72%가 상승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 송유관 가동 재개 소식 등에 현재 급락을 했죠. 그래서 서부 텍사스산 전일 대비 3.42% 하락한 63.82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자, 먼저 뉴욕 증시에서 블루칩 클럽이죠. 다우존스가 전일 대비 1.29% 상승한 34,021.45포인트로 장을 마감했고, 장 초반부터 쭉 오르기 시작했죠. 오르기 시작해서 마지막에도 현재 지금 살짝 하락했지만 이 1.29%가 올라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전일 대비 0.72% 상승한 13,124.988포인트로 장을 마감했고, 이 장 초반에 상승하다가 중반에 갈수록 하락을 면치 못하다가 다시 회복하는 현재 그런 상황으로 현재 장을 마감했습니다. 미국 S&P 500 지수는 전일 대비 1.22% 상승한 4112.5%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미 증시 반발 매수세 유입 등에 현재 상승했고요. 미국발 인플레 공포에서 세계 증시가 지금 연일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이 아니다라고 현재 밝혔죠. 장전 체크사항 확인입니다. 윤석열, 이재명 계속 지금 가상대결 나오고 있죠. 그래서 현재 이거는 잠깐 기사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선 행보가 지금 계속 시작됐죠. 그래서 양자 대결 현재 지금 리얼미터 조사에선 현재 윤석열 45.7, 이재명 35.5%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다른 조사기관에서는 거꾸로 현재 이재명 씨가 이제 앞서 있고, 그 다음에 윤석열 씨도 현재 지금 뒤를 바짝 쫓고 있는 현상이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주식들을 봐야 되겠죠. 현재 이재명 관련주 이스타코, 동신건설, 에이텍, 토탈소프트, 수산 ANT 뭐 많이 있습니다. 그 뒤에도 이런 관련된 주식들을 확인해 보시고요. 윤석열 관련주 덕성, 서현, 희림, 노루페페인트, 한국테크놀로지 여기도 많이 있죠. 많은 이 주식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관련된 주식들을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기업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반도체 세계 재패, 삼성 SK 주도의 510조 메머드급 투자를 결단했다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죠.
파운드리 투자에 133조를 171조로 삼성 1위 조기 달성이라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잠깐 기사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TSMC 추격 승부수를 건졌다는 기사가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2030년까지 171조 원을 파운드리에 투자한다는 현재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33조 규모 투자 계획에서 38조 원이 투자되어 있다는 현재 나와 있습니다. 석화 이끌고 배터리 뜀박질, SK이노베이션 4분기 만에 흑자전환에 성공했다는 이제 기사와 함께 도요타 텃밭에서 현대차가 현재 지금 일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1억 베트남 차 시장에서 2년 연속 1위를 차지했다는 현재 기사와 한국조선해양은 LPG 운반선 두 척을 수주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HMM은 16,000톤 TEU급 컨테이너선 조기 투입을 한다는 기사가 있고요. LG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은 중국 하이난서 K뷰티 현재 맞짱을 현재 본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박셀바이오는 맞춤형 항암 면역치료제 개발을 착수했다는 기사가 있고요. SK 아이테크놀로지는 상장 첫날부터 공매도를 쳤다는 현재 그래서 뿔난 투자자들이 있다는 현재 지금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이 상장 첫날부터 시장 조성자가 공매도를 치다니 결국 공모가가 비싸다는 것을 기관이 인정한 셈 아닌가 하면 이런 기사가 나와 있죠. 그러면서 재테크 파워블로거죠. 전업맘 재테크 여왕이라고 알려진 A씨가 자신의 블로그에 현재 이런 불만을 현재 제기했죠. 그래서 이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를 금지한다는 청원을 올렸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기업별 주요 공시사항입니다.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과 엔진 22대에 대한 중정비 등을 제공하고 3,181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HDC 산업개발은 고산물류와 940억 규모의 안성 가요지구 물류센터 신축공사를 수주했다고 공시했고요. KSS해운은 중장기 선박 확보를 위해서 1,840억 규모의 VLCC 선을 두 척 투자 및 비인터내셔널 시핑 앤 로지스와 2,144억 규모의 LPG 운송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TI 말레이시아와 지역에 186억 규모의 반도체 제조용 장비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지오소프트는 30억 규모의 전환사채 파생 상품 평가 손실이 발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큐렉소는 운영자금 목적에 150억 규모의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파인텍은 2차 전지셀 스택 제조용 전극 이송 장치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소프트센은 국내외 초박막 foldable cover glass 공동사업 추진을 위해서 전략적 제휴로 K글라스 지분 40%를 50억 원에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JT는 삼성전자와 153억 규모의 test handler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다국적 제약사죠. 아스트라제네카와 의약품 위탁 생산 물량 확대키로 하고 최초 3,662억에서 4,393억으로 729억 원 올라 변경 계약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상상인 이안스펙 1호는 비상장법인인 B2N과 합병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메가스터디 교육은 ST 유니타스가 약 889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먼저 해운, 컨테이너선 정규 운항률 36%에 그친다는, 그래서 해운 대란이 일어났다는 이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여기에 관련된 주식 HMM, 대한해운, KSS해운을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HMM 계속 나오고 있죠. 대한해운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변이바이러스 오늘 700명 안팎 확진, 변이바이러스가 4차 유행을 자초한다는 이제 기사가 있죠. 여기에 관련된 주식 현대바이오, 한국 BNC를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반도체 관련해서 한중 반도체 전쟁 속에서 한국도 작심했다는 기사가 있죠. 그래서 정부 지원 수준 뒤지지 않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주식 원익 IPS, 테스, PSK, 고영 등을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29번째 시간입니다. 주식의 가장 큰 악재는 너무 비싸다는 것이다. 반대로 주식의 가장 큰 호재는 가격이 싸다는 것이다. 이 비싼 주식과 또 이 싼 주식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얘기에 보여질 때는 주식이 비싸다는 거는 좀 악재가 되고, 반대로 또 가격이 많이 내려간 거는 현재 그들에게는 호재로 작용하겠죠. 명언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5월 14일 금요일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